한번 만들어 볼게요.
설명해줘야지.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요. 곤돌이를 함께 만들어 볼게요.
네.
눈을 이렇게 동그랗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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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들어줘야 돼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렇게 어떻게 하는 거예요? 그걸 반죽을 해줘야 돼요?
이렇게. 할로윈은 곤돌이를 할로윈을 변할 거예요.
곰돌이가 할로윈으로 변할 거예요?
네. 무섭겠죠?
무섭겠네요, 정말.
아, 지금 저도 만들려고 하는데 지금 이 손님이 일단 만들고 있어서 이걸로 만들려고요. 작은 미니 케이크를 만들 거예요. 일단 딱 나눠가지고 이렇게 여기를 해서 곤돌이가 드레스를 입고 있는 할 거예요. 잠깐만요. 저는요. 예쁘게 꾸며줘야죠.
저는 이제 지금
저는 지금 이게 이렇게 늘려서요. 이렇게
땡겨, 땡겨, 땡겨요.
이렇게 해가지고
땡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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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겨.
왕관을 딱 이렇게 해가지고요.
자, 이렇게 예쁜 이렇게 예쁜
예쁜 이걸 보석을 달아줄게요.
여기 머리를 만들어야 해서 이렇게 머리를 이렇게 만들어서 머리 좀 만들어줍니다. 이게 좀 저 만들면 안 되나요? 뭔가 좀 곰돌이가 좀 이상한 것 같아요.
도깨비 같은데요?
그러게요.
도깨비 아니에요. 모양 이상한데요.
도깨비.
곰돌이가 도깨비로 변했나요?
응.
곰돌이가 도깨비로 변한 거야?
응.
공주님이 와서 말했어요.
도깨비로. 도깨비입니다. 도깨비 케이크입니다.
아, 도깨비 케이크예요.
네.
누가 더 맛있는지 대결할 거예요.
<gasps> 잘 먹겠습니다. 눈, 코, 입이 다 있네요.
이렇게,
그건 뭐예요?
이건 코예요.
코가 여기도 있는데 위에도 있어요. 역시 도깨비네요.
눈은 어딘데요? 그 눈 위에 코가 있네요. 아, 이건 왕관이에요?
아니,
그러면요.
멀리.
머리예요.
도깨, 깨기, 머리.
도깨비 코가 두 개인 도깨비입니다. 보세요. 코가 두 개인 도깨비입니다. 눈 위에 코입니다.
좀 뭔가 사기꾼 같아.
별이는 뭐 만듭니까?
탈출을 만들어 했거든요.
팔찌를 만들었어요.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슬라임 파티를 팔찌를 하고 있는데 어때요?
예쁘네요.
따뜻해요.
되게 예쁘네요.
잠깐만요. 이제 좀 저가 만들어야 될 시간이에요. 아, 이제 내가 그럼 나눠서 하자. 응. 아, 그럼 좀 나눠서 하자고. 난 조금밖에 없잖아. 좀 이렇게 하고 팔찌를 꺼내서 팔찌를 예쁘게 늘려요. 아쉽죠? 자요.